얼마만이지? 일단 뉴비작입니다. 뉴비작인데 오늘 좀 바뀐 게 있다면 텔을 넣었어요. 이게 제가 제 영상을 보면서 느낀 건데 텔레포트 정도는 있어야겠더라고. 너무 막 답답해. 굳이 요즘 다들 뭐 파이브지 해가지고 막 핸드폰 쓰잖아요? 그걸 굳이 안 쓰는 느낌? 이 스마트폰을 놔두고 옛날 막 슬라이드폰 있죠? 가로본능, 막 돌핀폰 이런 거 쓰는 느낌이란 말이지. 그래서 텔레포트 하나, 그리고 콘솔은 있지만 이제 사용하진 않을 거고 뉴비작 한정으로 텔레포트 모드 딱 하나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 모드 넣었다고 해금은 돼요. 왜냐면 지금 일정량의 그거를 깨놨기 때문에 해금은 돼. 어, 진짜 극혐이야. <gasps> 미쳤어, 미쳤어. 어떻게 이러지? 저번 회차에도 뭔가 칼 먹지 않았나? 내가 잘 기억이 안 나. 야, 어떻게 황금방에서 칼이 나오냐. 이거는 그냥 끄고 다음 게임에도 되거든요. 하지만 굉장히 오랜만에 먹어보는 칼이기 때문에 조금 즐기는 건 나쁘지 않잖아, 그지? 배터리 먹고. 아니, 이미 클리어인데 이거? 한 방일 거야 아마. 아, 한 방인데 딜 계산을 좀 못했네. 이 속에 요런 식으로 이렇게 막 이동할 수가 있잖아 이게. 잠깐만, 비밀방이 이쪽이었네. 음, 동전 하나 필요한데. 이게 다음 라운드부터 나이스. 와, 뭐 좋은 거만 나와. 황금방에서 이제 돌리는 기계가 무조건 생겨요. 먹은 다음 날부터. 나이스하구만. 그리고 악마방을 가야 되니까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오야, 했으면은 무조건 한 대 맞는 각이었어. 아이구야, 상자에서 소울하트까지 나와주네. 일단 뭐 칼이 최고 사기 아이템이기 때문에 먹으면 진짜 뭐든 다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오늘 맞아, 허쉬를 가기야 가는데 허쉬를 갔다가 이제 성당을 가야 돼요. 성당을 안 가가지고 지금 폴라로이드가 없거든요. 나이스 피맥. 부금 그쵸? 일부러 좀 편안한 부금으로 골랐어요. 그동안 너무 스타듀밸리 부금이다 보니까 발랄해가지고. 야, 일단 점프책 먹어주시고 폭탄을 여기쯤 놔서 비밀방일 수도 있거든요. 아니구나. 비방일 리가 없구나. 오, 잠깐만. 이게 사용시 카드나 소울을 주고 맵을 밝혀줘요. 아, 이거 가져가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 상점을 노려서. 안 떴네. 잠깐만, 빨간 카드 뭐지? 열쇠 두 개.
Two of spades.
아, 이거 저거 두 개 가져가면 좋은데 가방 떠가지고. 그게 베스트긴 한데 상자를 먼저 열어보자. 그렇지, 그렇지. 이걸로 이제 두 개짜리 먹어주고. 허허, 그렇지, 그렇지. 장사 잘해. 야, 이거 말도 안 된다. 데미지 오짜리가 이렇게 셀 수가 있나? 뭣도 나쁘진 않아요. 음... 일단 먹고 악마 일 스택 써주고 돌립시다. 사용시 저거는 이제 소울 하나랑 그 방에서 데미지요. 그리고 방금 먹은 건 공중에다가 지형 관통인데 조금만 더 돌리자. 아, 너무 아깝긴 하다. 오, 이거 나쁘진 않아요. 파리 배리어 두 개 주는 거. 그리고 파리 세트 일 스택. 배터리 하나 없나? 상점 업글을 지금 안 해가지고. 어, 까비. 내려갑시다. 이속의, 아, 예, 럭업의 사거리. 지금 미션이요? 아, 미션 언제든 받지. 피맥을 안 남기는 이유는 이게 습관이긴 한데 그 폴라 효과 때문에 피맥을 보통은 안 남겨요. 그게 편해서. 이게 뭐더라? 그 방에 있는 것들을 다 돌리는 건가? 근데 지금 이 돌상자가 좀 아까우니까 조금 있다가. 상점 한 이백 원 안 될걸요? 천 원 채워야 되지 않나? 어우, 잠만. 똥은 이게 양옆으로, 아유, 뭐, 뭐야, 나 몇 대 맞은 거야? 양옆으로 갈라지기 때문에 위나 아래에서. 뭐야, 몬스터가 남았네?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근접시 동전 비례 데미지에다가 석화. 눈물일 때 적한테 달라붙는 눈물. <laughs> 머리가 길쭉해지고. 아, 네. 룩이 씹혔네. 확률 데미지 면역입니다. 그리고 소울 하나. 나쁘지 않아. 확률적으로 데미지를 아예 안 받는 거라. 아, 네, 편안하다.
아드레날린, 머니파워, 석탄, 러브파워, 러플소이, 로키뿔, 무한다이스 클리어시 일 점 오만원 안락사 금지.
아니, 시작부터 힐링 미션이라고? 나쁘지 않지. 그러고 보니까 로스트도 언락을 해야 되네. 아, 이게 갈 길이 멀구나. 이렇게 무난하게 즐기고 있을 때가 아니었어. 어우, 야, 이렇게 칼이 안 맞지 오늘? 나이스. 이렇게 이동을 해주고, 이게 아마 현재 여기 있는 방들에 이걸 돌리는 걸 거예요. 사거리 감소.
Range down.
암네시아는 맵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걸리면은 텔포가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초반에 알약을 빼주는 게 좋긴 한 게 후반에 뜨면 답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알약은 먹게 돼 있거든요. 안 먹어도 되는데 능력 알아놓으면 나쁠 게 없어서. 아, 그러네. 포가튼도 언락해야 되네. 아, 귀찮겠다. 그거 막 데미지 엄청 세야 되지 않나? 돌리고 피맥이야? 으이그. 데미지 엄청 세가지고 막 시간 내에 잡아야 되고 그런 거 있을 텐데. 어이구야, 뭐야 이거? 나쁘지 않다. 아, 이렇게 똥이 날쌔. 연사가 아무래도 좀 느려가지고 충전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바운스는 적용이 안 되고요. 오, 나이스. 공중이라 이런 게 편해. 오씨, 맞을 뻔했다.
맵이 되게 넓네. 그렇지. 열쇠방, 열쇠 여유가 되니까 한번 투자를 해주고 내가 가진 아이템 전부 돌리는 거, 그리고 맵에 있는 아이템도 돌리기 때문에 이야, 이게 베스트긴 해요. 데미지가 두 배가 되고 연사가 이분의 일 배, 그리고 샤스도 이분의 일 배인데 어차피 칼은 연사 영향을 받긴 받는데 덜 받기 때문에 아, 이게 너무 좋은데? 눈물일 땐 의미가 없어요. 눈물일 때는 이제 뭐 한 대, 한 대 쏘는 거 두 대 데미지가 들어가나 한 대를 두 번 때리나 뭐 똑같은 거라 오히려 눈물일 땐 답답하고 안 좋은데 이제 뭐 칼이나 보이드 같은 거 있죠? 연사 영향을 덜 받는 것들. 또 피맥. 여기서 연사를 먹어도 좋긴 한데 이게 배터리가 지금 많으니까 조금 더 돌려서 팬티 사거리업, 장신구 두 개 드는 거, 데미지업, 데미지업. 지금 배수가 두 배니까 먹으면은 일 점 삼삼 나쁘지 않았다. 그쵸, 텔 있으니까 편하죠. 텔이 없었어 봐. 왔다가 갔다가 왔다가 갔다가 하다가 보면은 뭐 다음날 돼 있어 이제. 이게 진짜 끔찍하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엄마 심장을 클리어하고 나서부터는 이제 모드를 낼 수 있으니까 그 전까지는 모드 넣으면 이제 클리어가 안 되거든요, 업적이. 그래서 텔포는 진짜 꼭 넣는 걸 추천합니다. 샤스당 데미지는 모드템이라서 여기 없어요. 어, 색돌 요런 거 이제 봐주고. 리펜이 텔포 모드 못 쓰면요? 근데 그럴 리가 없기 때문에 어차피 디엘씨가 추가되는 거라 기존에 있던 모드가 안 써지진 않을 거야. 체력 한 번 맞을 때 두 번 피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잘 해줘야 돼요. 방금은 데미지 면역. 아까 계란 같은 거 있죠? 계란머리. 나이스. 더선으로 풀피하고. 확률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네. 와, 데미지야. 이제 주사. 헉, 조커가 있네? 엄마 발인가? 엄마 발 전. 아, 이거 지금 쓰자. 지금 쓰고 다이스도 쓰고 한 번 더.
어? 이거는 그냥 먹어야겠는데? 데미지업 에이비라트 세 개. 공중에 이속 증가에 날개가 생긴다. Balls of Steel soul 두 개. 뭐야 오늘 게임 왜 이래. 어? 방금 폭발 면역인 줄 알았는데 데미지 면역. 아까 그 계란머리 있죠? 어우, 칼이 안다. 아, 이십 퍼센트예요? 뭐야, 왜 이렇게 커? 오, 이건 악마를 한 번 더 벌려 했는데 의미가 없어졌네? 알기즈가 이제 쉴드가 삼십 초인데 이건 그냥 무조건 가져가면 좋아요. 델리든 허쉬든 뭐든. 근데 오늘은 체스트를 가야 되니까. 아, 체스트 못 가네 생각해보니까. 아, 너무 허무하겠다 오늘. 아직 폴라가 언락이 안 돼서. 그리고 요거 장신구가 되게 좋은데 이게 뭐냐면 카드나 룬 쓰면은 그 룬이 사라지지 않고 드랍이 돼요. 확률적으로 한 번 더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데드아이. 눈물일 경우 적을 때리면 데미지 증가, 못 맞추면은 데미지 초기화. Shield tear 버리고 럭업 버... <gasps> 이게 나온다고? 이게 테크엑스 장점이 뭐냐면 칼이랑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아이템은 이제 다단히트 아이템이라 오래 지속이 될수록 데미지를 더 많이 넣거든요. 그래서 샤스가 낮을수록 적과 붙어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데미지가 더 센데, 딜링이 더 세지는데 마침 샤스가 이분의 일 배라 최저치예요. 영 점 육. 그래서 악마 갔었지? 올스템 먹고 내려갑시다. 그래서 너무 좋아. 이게 참 칼이랑 같이 쓸 수 있으니까. 아, 오늘 뭐 다 나오네. 다 나와. 여기서도 원래 칼이면 좀 힘든데 이런 식으로 편안하게. 물부왕이네. 저게 고정됨이었나? 그쵸. 샤스가 느리기 때문에 칼 쓰다가 테크엑스 한번 딱 해주고. 아, 텔레포트 너무 편해. 하, 게임이 맨날 이랬으면은 재미가 없었겠지? 또 망하는 날도 있고 하니까 재밌는 거겠지? 아니야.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이 세상에는 쓰레기템이 너무 많아. 오, 잠깐만. 사망시 시체 부활. 이거 시체로 아이작 클리어 하시는 분들 요 아이템 먹으면은 굉장히 쉽게 깰 수가 있어요. 뭐 아이작이나 뭐 다른 캐릭터로 하다가 죽어서 부활하고 그걸로 딱 깨는 거지.
Two of clubs.
어, 방금 이런 식으로 쓰면은 drop이 됩니다. 한 번 더. 아마 한 방에 죽지 않을까. 한 방까지는 아닌데 한 방이나 두 방이나. 이제 내려가 줍시다. 구경만 아니다. 구경할 그게 아니다. 저금이요? 이따가 뭐 허쉬 가도 되고. 야, 하필이면은 엑스라지네. 오야. 여기서 이제 주사기가 나오면은 까비. 와, Balls of Steel이네.
Balls of steel.
엑스라지라서 방이 두 개가 붙어있는데, 어? 뭐야? <laughs> 뭐지? 구석에 갔을 때 딱. 음, 나이스. 이속이 사거리. 그래서 주사기 세 개를 먹어서 이제 주사기 세트가 돼서 이속업의 데미지업이 생겼습니다. 아, 너무 세다. 엄마. 자, 그리고 그냥 천당 갈 수도 있는데 이거 온 김에 스펙이 좀 되는 김에 음, 체력 무한이 없어서 지금 두 줄이 최대예요. 그거는 좀 아쉽긴 하네. <gasps> 렌즈 확률적으로 적이 석화되는데 보스도 일정 시간 동안 석화가 되고, 야, 하트가 나올 때 삼분의 일 확률로 삼분의 일 확률로 소울하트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돈 넣어가지고 업글 해줘야 돼. 아유, 잘 들어가네. 갑시다. 야, 석화됐다. 때려. 좀 약한데? 그죠? 조금 데미지 아쉬운데? 아우, 저 파리들. 나이스. 최대한 기본 칼 데미지로, 비비기 데미지로 앞에서 이렇게 비벼주면서 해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Tech X cool 찰 때마다 써주고. 그래도 Tech X가 더 세거든요? 칼보다요. 딜링하는 것도 쉽고, 얘네를 안 잡으면 애가 burrow 타기 때문에 빨리 잡아주면은 다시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burrow 패턴 끝났네. 이십 데미지 칼치고는 네, 세긴 해. 이거 엄청 센 거긴 해요. 눈물이었으면은 지금 반피도 안 됐어.
이십 대매 연사, 아 잠깐만, 일로 가면 안 돼. 성당 가야 돼. 이십 대매 연사 십팔이면 지금 이제 허쉬 막 깨었을걸요? 저녁이요? 맞다. 밥 먹긴 해야 되는데. 룩 좀, 오, 깔끔해, 깔끔해. 너무 좋아. 밥을 아까 전에 근데 고기 먹긴 했어, 운동하고. 제가 또 뭐 약속한 건 아니지만 제 자신과의 약속이죠. 어깨 이천이십일 년 안에 오십 센티미터를 만들기로 했기 때문에 요즘 막 상체 운동하고 있거든. 그래서 일부러 고단백으로다가 아까 목삼겹살 시켜 먹었거든요. 내 몸 지금 비율을 보니까 솔직히 말해서 좀 비율이 안 좋아. 이게 어깨가 좁으니까 좀 얼굴이 커 보이더라고. 그래서 얼굴을 줄이는 것보단 어깨를 키우는 게 솔직히 더 쉽잖아요. 얼굴은 이게 살이, 살 때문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뼈 때문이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뼈를 깎을 순 없으니까 제 어깨 사십오예요. 사십오. 그냥 딱, 딱 남자 평, 어? 아이고, 이거 쓰면은 바로 클리어 되겠다. 딱 남자 평균이지. 일단 뭐 너무나도 쉽게 클리어를 했고, 야, 폴라 언락됐다. 와, 드디어 언락됐다. 일단 여기 들어가면 이제 클리어인데, 여기 들어가면 소리가 굉장히 커서 여러분이 주무시는 분들이 깰 수가 있어서 오디오 게임 소리 꺼주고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방금 엄청 컸어. 소리를 켰는데.